헌재에 중국이 개입했다고 하는데. <laughs>
네, 헌재와 대법원에 중국 세력이 침투했다 라고 하면서
자, 들어봅시다. 아,
이름들 봤습니까, 헌법재판관들? 이상한 이름, 중국식 이름이 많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 대통령을 그런 사람들에게 심판 맡긴다는 게 말이 됩니까?
중국식 이름. <laughs> 우리 이름 다 한자인데 어떡해. 나씨 있잖아요, 나경원. 나경원 의원도 여기 합류해가지고 헌재 법을 개정해서 헌재에 외국인 근무하지 못하도록 한다는데 이미 외국인 근무 못해요. 근데,
이미, 이미 현행법에 따르면 대한민국 국민만 법관이나 헌법연구관이 될 수 있습니다.
근데 이제 그 법을 몰라서가 아니라 자, 판사 출신이잖아요. 몰라서가 아니라 여기 올라탄 겁니다. 헌재 중국인이 있다. 헌재 재판관에 그 중국인이 있다. 한국 발음 이상하다. 뭐 이런 식의 얘기를 막 하고 있거든요. 거기 올라타가지고 법을 개정한다고. 자, 들어봅시다.
법을 개정을 해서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다만 예외적으로 그 외국인이 꼭 필요한
네.
그만해. 그 길게 들을 필요
네.
경우에 어떤 굉장히 제한된 업무.
없어요. <laughs> 그만해, 그만. 자, 나씨 저거 중국성입니다, 나씨.
아니, 어쩌다 저 지경이 된 것인지 정말.
진짜.
아니, 그리고 그 발음 같은 경우에는 헌법재판소 공보관이 브리핑을 하면서 약간 이제 네.
어, 발음이 씹힌다고. 그 발음 이상하다 저거 보라고. 그럼 난 진짜 본토 중국 사람이야, 나. <laughs> 나, 나 발음 하루에도 여러 번 씹히는데. <laughs> 자, 이제 상상하기 힘든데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, 지금.